일란성 중에서도 보기 드물 정도로 닮았던 우리 둘, 미지 그리고 미래.
2025년 5월 새로운 감성 로맨틱 성장 드라마가 우리 곁을 찾아옵니다. 바로 TVN 토일 드라마 미지의 서울입니다. 이야기는 닮은 듯 전혀 다른 쌍둥이 자매 유미지와 유미래의 오래된 비밀 약속에서 시작됩니다. 한순간의 선택 그리고 어릴 적의 약속이 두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죠. 그들은 서로의 삶을 살아가면서 진짜 사랑 그리고 자신만의 성장과 치유를 찾아가게 됩니다. 언니 유미래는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며 공기업에 다니는 완벽주의자입니다. 반면 동생 유미지는 한때 육상 유망주였지만 부상으로 꿈을 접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인물이에요.
대신해줄게. 옛날처럼. 내가 너로 살게. 넌 나로 살아.
서로 너무나 다른 두 자매는 예상치 못한 사건을 계기로 서로의 인생을 바꿔 살아가게 되고 처음엔 낯설고 어색했던 그 경험 속에서 서로가 미처 알지 못했던 상처, 감정 그리고 따뜻한 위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야기의 또 다른 축을 담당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이호수입니다. 이호수는 대형 로펌에서 일하는 성공한 변호사로
이호수 변호사님.
근데 이기는 게 우선이잖아.
이 일 하면서 가끔씩 마음이 불편할 때가 있었어.
겉으로 보기엔 완벽하고 여유로운 도시 남자지만 사실은 누구보다 외롭고 내면에는 깊은 상처와 외로움을 안고 있는 인물이에요. 쌍둥이 자매와 만나며 마음을 열고 자신의 인생에서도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게 되는 중요한 캐릭터입니다.
농장주님은 안에 계신가요?
앞에 계신데요.
클러치를 밟고.
여기에 또 한 명의 중요한 인물 바로 한세진이 있습니다. 도시의 성공을 뒤로하고 시골 마을 두솔리에서 딸기 농장을 일구는 한세진. 겉으로는 유쾌하고 능글맞지만 그 안에는 깊은 고독과 상실감을 안고 살아갑니다. 미지와 미래 그리고 한세진과 이호수, 이 네 사람은 서로의 인생의 작은 울림이 되어주며 조금씩 자신을 바꿔가고 서로를 응원하는 법을 배웁니다. 특히 박보영 배우는 이번 작품에서 데뷔 후 처음으로 쌍둥이 자매뿐 아니라 서로의 인생을 살아가는 미묘한 감정의 변화를 1인 사역에 가까운 디테일로 섬세하게 표현하며 드라마의 중심축이자 감정의 안내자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미지의 서울은 단순히 인생을 맞바꾸는 재미를 넘어 익숙한 도시 속에서 우리가 놓치고 살았던 낯선 감정 그리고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며 다시 자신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따뜻하게 전해줍니다. 2025년 5월 24일부터 6월 29일까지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밤 9시 20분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후속으로 방송되는 미지의 서울. 익숙하지만 어딘가 낯선 감정 그리고 아직 알지 못한 나의 이야기까지 미지의 서울에서 함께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